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이제 머신 관련 내용 조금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추출적인 거나 이런 내용은 오늘은 아니에요. 근데 생각보다 수업을 하거나 물어보시는 분들이 은근 많아가지고 아, 요걸 그래도 한 번은 찍어야겠다라고 저희가 생각을 했거든요. 이 버튼에 대한 겁니다. 보통 머신들이 버튼이 다섯 개거나 뭐 세 개거나 뭐 또 좀 다른 애들도 있겠지만 보통은 다섯 개들이 많거든요. 여러분들이 사시는 보급형은. 그리고 다 모양이 다 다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물어보시는 것들이 뭐냐면, 제가 이제 막 이 버튼을 가끔씩 눌러요. 예를 들어 그럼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 중에 어? 선생님 그거 one shot 버튼인데 선생님은 one shot으로 추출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그렇게 물어보시는 말씀들이 맞습니다. 원래는 이탈리아에서 사용할 때 그런 식으로 사용하라고 이렇게 디자인이 된 거거든요. 추출량 적게 ristretto로 one shot, ristretto two shot, 에스프레소 one shot, 에스프레소 two shot 이렇게 만든 거긴 한데, 사실 여러분 이건 아무 의미 없고 여러분들 그냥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 버튼들이 그냥 자동 버튼인 거예요. 그냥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라 생각을 하시거나 여러분들이 여기다 스티커를 붙여 놓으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나는 물 흘리기를 할 때 추출 직전에 물 흘리기를 하지 않고 그라인딩을 하면서 물 흘리기를 하는 사람이다. 근데 만약에 수동 버튼 눌러 놓으면은 이렇게 하고 있다가 꺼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저장을 해 놓는 거예요. 사 번 버튼에다가 물 흘리기를 저장을 하겠다. 한 삼 초 정도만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얘는 뭐 이게 시간으로 원래 저장하는 개념은 아니지만 그냥 흘렸을 때 삼 초 정도가 지나면은 꺼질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볼게요. 눌러놓고 다른 작업을 하면 돼요. 이렇게 끝나잖아요. 어, 이런 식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어, 커피 메뉴마다 세팅을 조금 다르게 한다. 뭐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랑 뭐 라떼랑 세팅이 다르다. 그러면은 일 번에는 뭐 아메리카노 뭐 삼십육 그램, 뭐 이 번에는 라떼는 삼십이 그램이 나는 더 적합한 것 같아 라고 판단이 되면은 이 번에다가 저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상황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심에는 가운데가 이 매뉴얼 수동 버튼이거든요. 요거는 머신마다 배열은 조금 달라요. 수동이 아닌 자동 버튼을 그렇게 세팅해 사용하시면 되고, 또 하나 추가는 어, 하나 저장하면 반대도 저장되어 물어보시는데 그거는 머신마다 달라요. 심해 머신 같은 경우는 왼쪽에 저장을 하면 오른쪽에 자동으로 복사가 됩니다. 근데 그런 게 없는 머신들도 있어요. 그러면 다 하나하나 하셔야 돼요. 이쪽에 저장하고 이쪽에 저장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 처음에 머신 사시거나 머신 업체나 원두 업체 세팅 잡아줬을 때 이 자동 버튼 세팅을 잡아주셨을 텐데 그 세팅이 또 물량이 좀 변해요. 그래서 여러분 처음에 누가 잡아준 세팅으로만 계속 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나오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다시 재설정하셔도 되고, 그 버튼 아니라 다른 버튼에 설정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간단한 이 에스프레소 머신의 버튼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한번 드려봤고, 다음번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